혹시 회계 쪽에서 어디까지 목표를 하고 있다는 거 있어요? 나는 뭐가 돼야지, 뭐 이런 거? 대부분 사람들이 큰 회사 가고 싶어 하잖아요. 근데 이제 실제 그런 데서 일을 해본 사람들은 사람이 많으면 힘드니까 이제 좀 작은 규모로. 음. 저도, 저도 지금이 가장 좋은 것 같아요. 그렇게 사람이 많지 않고 이제 이렇게 협업해서 일하고 하는 이것들이 어, 일반 회사 다녔을 때도 좋기는 했는데 약간 그 딱 틀에 이렇게 매여 있어야 되잖아요. 그래서 그게 좀 싫었는데 어, 우리 그 회사 가면은 일만 한다고 생각하잖아요. 근데 그 회사 내에서 배울 수 있는 것들이 되게 많거든요. 그리고 우리는 이직을 할 때 면접을 보면서 이제 그때 했던 그 회사에서 했던 게 것들이 일이었기 때문에 그때는 하기 싫었는데 이직을 하려고 면접을 보면 난 이런 거 할 수 있고 이런 거 할 수 있고 막 그래요. 그래서 지금 현재 있는 회사에서 이제 막 불만이 생기죠. 일을 하다 보면 힘들기도 하고. 그러면은 이 회사에서 배울 거를 내가 다 배운다 생각하고 좀 하면은 조금 나은 것 같아요. 조금. 그래, 나 이, 이거 지금 처음 하는데, 처음 할 때는 뭐, 뭐가 없으니까 내가 만들어야 되잖아요. 근데 이걸 내가 하게 되면 나는 이걸 할 수 있는 사람이 되는 거죠. 그래서 그러다 보면 나는 할 수 있는 게 많아지는 사람이 되는 거고, 이직을 하려고 이제 면접을 볼 때도 되게 자신감이 있어요. 왜냐면 나는 할 줄 아는 게 많거든요. 그래서 어, 지금 어디든 어, 어디에서 근무를 하든 그 회사에서 내가 처음 하는 거는 다 배운다라고 생각을 하면은 어, 나는 돈도 벌고 배우기도 하고 나중에 이걸 써먹을 수도 있을 거고. 왜냐면 우리 음, 계속 일을 해야 되잖아요. 언제까지든 뭐 오십이든 육십이든 또 칠십이 돼서도 할 수도 있고 어, 일을 계속 해야 되기 때문에 이제 이직을 하게 되면 나이가 먹어갈수록 회사에서 요구하는 것들이 있는데 내가 그걸 못하면 이제 약간 음, 자괴감? 어, 나 그동안 뭐 한 거지? 어, 그래서 새로운 거 하는 거에 대한 두려움이 조금 음, 받아들여야 될 것 같아요. 저희 엄마 식당 하거든요. 어, 제가 이제 법인의 그 지점으로 내서 식당을 하고 있는데 엄마가 식당 운영을 해본 적이 없어요. 그냥 일반 그 식당에서 뭐 설거지하거나 뭐 서빙하거나 이런 거 조금씩 했었는데 지금은 주방장을 맡고 있거든요.
주방장을 해본 적도 없어요. 그래서 처음에는 아, 이거를 엄마 음식을 좀 하기는 하는데 집에서 음식하는 거랑 식당에서 운영하는 거랑 다르잖아요. 그리고 사람들 입맛을 다 맞춰야 되는 거고 표준화된 음식 맛을 내야 되는 거고. 처음에는 진짜 오픈을 했어요. 지인들 불러서 이제 시식회 막 했죠. 모양도 그렇고 잘 익지도 않고 맛도 좀, 좀 그래요. 맛도 뭐 너무 싱거운 거. 그래서 장사가 안 됐어요. 처음에 오픈빨은 있죠? <laughs> 오픈을 했으니까. 장사가 안 됐어요. 아, 저는 이제 제가 돈을 투자했으니까 손실도 제 몫이거든요. 어, 지금도 음, 막 이익이 막 나거나 하진 않는데. 그러면서 그래, 얻은 거 하나는 있지. 우리 엄마가 많이 밝아졌고, 밝아졌고, 그리고 음식도 지금은 맛있어졌어요. 그리고 자신감도 엄마가 많이 생겼고, 네, 지금은 아, 자리를 옮겨서 자리가 너무 안 좋은 것 같다라는 생각도 하면서 자리를 옮겨서 보통은 사업이 식당이 잘 안 되면 폐업을 하고 다시 열 생각이 없는데 이제 지난 일 년 동안 엄마 음식이나 이런 것들이 많이 좋아져가지고 음, 다른 데서 해보고 싶다. 아마 그러면 좀 더 잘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드는 거죠. 근데 그 일 년 동안 우리 엄마는 거기에서 많이 배웠어요. 처음엔 진짜 맛도 없고 이걸 어떻게 파나 그러면서 내가 잔소리 엄청 많이 했거든요. 이거 해야 된다, 해야 되고. 근데 이제 처음에 뭐 제가 메뉴 같은 것도 하나씩 이렇게 추가하게 되면 새로운 거잖아요. 또 그걸 만들어내야 되잖아요. 엄청 싫어해요. 거부감을 해요. 그런데 제가 매출이 안 나오니까 이거 해야 돼. 해야 돼. 또는 서비스 개선을 하려고 이렇게 고객 손님 들어오면 어떻게 해야 돼. 뭐 이- 이런 것들을 계속 얘기했거든요. 이거 안 하면 엄마 또 이제 다른 데 식당 가가지고 월급 받아야 돼. 계속 얘기를 했어요. 그래서 지금은 좀 나아졌어요. 처음에는 뭐 새로운 거 하려고 하면 엄청 거부감을 느껴서 많이 싸웠어요. <laughs> 둘이. 근데 지금은 많이 나아졌고, 음, 음, 아, 최근에는 그거 있어요. 식당 하시는 분들이 정말 그 어려워하는 게 위생이에요, 위생. 그런데 이제 먹는 사람들 입장에서는 위생 관리가 잘 돼 있는 데라고 생각하고 식당을 가잖아요, 당연히. 근데 음, 잘 되지 않는 것들도 것들도 당연히 많이 있고. 근데 이제 저는 이제 그게 제가 직접 식당을 해본 적은 없지만 소비자로 갔을 때 깨끗하고 한 데를 더 가고 싶어 하죠.
그런데 방법을 잘 몰라요. 왜냐면 내가 위생 전문으로 하는 사람이 아니잖아요. 저는 세무 쪽 하는 사람. 그래서 어느 날 갑자기 회사 메일로 하남시청에서 메일이 들어왔어요. 위생 컨설팅을 하게 되면 뭐 삼십만 원 상당의 뭐 선물이 지급이 되고 뭐 그렇다. 그래서 컨설팅? 저는 이제 컨설팅을 하지만 컨설팅을 한번 받아보고 싶은 거예요. 근데 무료래요. 무료인데 또 선물도 준대. 이걸 하면. 그래서 이제 얘기를 했죠. 이거를 하게 되면 가장 힘든 사람은 엄마거든요. <laughs> 그래서 받아봤는데 처음에 이제 받았는데 현 상태에서 이제 받았어요. 그랬더니 이제 그 사람 눈에는 다 보이죠. 우리 눈에는 어 그래도 어, 이 정도면 깔끔하다고 생각을 했는데 막 구석구석에 이제 안 보인 것들을 사진 찍어서 이제 보고서를 써서 보여줬는데 아, 우리가 이렇게 하고 있구나. 그래서 컨설팅 일 차 받고 삼 주 동안 막 청소도 막 엄청 많이 하고 그리고 뭐, 뭐 상자 같은 것도 사서 컵도 다 거기 안에 넣고 뚜껑 닫아놓고 이렇게 해야 된다. 소- 행주도 이렇게 보관함이 있어야 되고 뭐 홀과 뭐 주방은 따로 써야 된다 뭐 이렇게 아무튼 받았어요. 그리고 개선을 했죠. 근데 엄마는 힘들죠. 일도 해야 되는데 요거 관리도 해야 되고. 엄마 이거 해야 돼. 이거 꼭 반드시 해야 돼. 근데 이제 그거를 하게 되면 위생 등급제를 식약처에다가 신청을 해서 등급을 받아야 되는데 삼 단계까지 있거든요. 이걸 받으면 밖에 현판을 걸어주는 거예요. 위생 등급제 업체라고 해가지고. 저는 이제 그게 너무 탐나는 거죠. 어. 그러면 그걸 본 사람들이 지나가면서 아, 여기는 위생 관리가 잘 되어 있는 회사구나, 식당이구나, 그거를 보여주고 싶고 그걸 보고 이제 손님을 유입하고 싶은 거죠. 근데 엄마는 싫어요, 처음에. 왜냐면 너무 힘들 게 뻔하니까. 왜냐면 냉장고 안에 있는 것들을 다 소분했으면 거기에다 스티커를 다 붙여야 돼. 언제 소분했는지, 유통기한은 언젠지. 그리고 그냥 냉장고에 이게 비닐채로 놓으면 안 되고, 박스에 다 담겨져 있어야 되고, 뚜껑 닫혀져 있어야 돼. 너무 힘들죠. 그리고 청소 다 해야 되고. 네, 저도 최근에 가가지고 막 위에 천장이랑 뭐 청소했거든요. 근데 이번에 이 차 컨설팅 받는데 어, 이 정도면 최고 등, 최고 등급을 받을 수 있을 것 같다는 거예요. 너무 좋죠. 왜냐면 조금 덜 받지 않을까? 만약에 받으면 한 팔십 프로 정도는 통과가 된대요. 그럼 나머지 이십 프로 해당하면은 통과 못 하는 거잖아요.
그래도 마지막 단계 삼 단계만 받아도 참 좋겠다 했는데 최고 등급도 받을 수 있을 것 같다라고 하니까 너무 기분이 좋고 막 더 욕심이 나는 거죠. 그래, 최고 등급을 받아야지. 막 이러면서. 그래서 엄마한테 엄마 그동안 고생했고, 음, 확실히 훨씬 나아졌어요. 이게 관리하는 게. 아, 이거 진짜 신청하길 잘했다. 뭐, 물론 한 달 동안 힘들었거든요. 청소, 청소 <laughs> 해야 되니까. 근데 그게 몸에 이제 쌓여지는 거죠. 어떻게 보면 그분은 컨설팅하러 지금 두 번밖에 안 왔고, 뭐, 다 해봐야 세 시간도 안 되는 시간이긴 하지만, 그걸 받음으로써 이제 개선을 하는데, 어, 푸시를 계속 해주는 누군가가 있어야 되는 거예요. 그 사람이 이제 그냥 저였죠. 그냥 저였고, 그 컨설팅 하는 분한테도 그랬어요. 처음에 일 차 왔을 때. 현 상태를 그대로 보여주고 싶다. 그래서 개선할 거를 알려주시면 그걸 다 하겠다. 그래서 그냥 제가 딱 들어갔을 때도 약간 어질어질한 것들이 있는데 이분의 그 말을 듣고 싶은 거예요. 그래서 버릴 거 진짜 많이 버렸어요. 이거 왜 여기 있어? 어. 그리고 일반 소모품하고 식품하고는 따로 구분 관리해야 된다 해서 다 따로 해놓고 하니까 사무실도 깨끗해 보이고 홀도 깨끗해 보이고 주방도 깨끗해 보이고 어, 이런 효과가 있고 최고 등급을 받을 수 있을 것 같아 라고 하니까 엄마의 기분도 좋아지고 그러다 보니까 처음에는 이거 구분 관리한다고 막 스티커에다가 날짜 쓰고 뭐 이렇게 하는 게 정말 귀찮은 일이거든요. 근데 몇 번 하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하게 돼요. 음, 그래서 아, 컨설팅 잘 받았다. 어, 그랬죠. 그래서 처음에 뭔가 할 때는 거부감이 있는데 그 거부감 느낀다고 해서 안 할 거 아니거든요. 왜냐면 저는 그러니까 제가 어쨌든 대표로 있으니까 대표인 사람이 신청을 했어요. 그럼 이건 해야죠. 근데 우리 회사에 다니다 보면 내 의지와는 상관없이 뭔가를 해야 될 때가 있거든요. 그게 불법적인 것만 아니면 어, 불법적인 거는 저는 하면 안 된다고 생각하고 그것만 아니면 이거 해야 된다라고 하면은 어차피 해야 될 거니까 그냥 아, 인상 쓰고 이러고 있으면은 내가 스트레스 너무 받거든요. 그래서 아, 이거 그냥 하나 더 배운다 생각하고 그냥 하자. 어. 뭐 기존에 있던 것들도 이제 개선하는 것들을 만들어내라고 하는 경우도 있어요. 그럼 어떻게 만들어낼까? 이제 잘 모르죠. 모르니까 그냥 있을 수 있는데 우선 쳐다봅니다. 쳐다보면 그러니까 멍 때리게 돼요. 멍 때리다 보면은 뭔가 생각나는 것들이 있어요. 그러면 멍 때리다 보면 이제 사람이 봤을 때는 말도 없고 있는 상태잖아요. 일도 안 하는 것 같고. 근데 이런 시간은 분명히 있어줘야 된다고 생각해요. 제가 처음에 이제 신입, 신규 입사자 있으면 그 사람한테 생각하는 시간을 줘야 된다 뭐 이런 얘기를 했었는데 그것과 비슷한 거라고 생각해요. 새로운 걸 할 때 멍 때리는 시간도 분명히 필요하다. 음. 그래서 우리는 계속 앞으로 이십 년? 아, 저는 십 년만 하고 싶은데 십 년, 이십 년 일을 계속 할 거니까 새로운 거 하는 거를 내가 어, 만들어내는 거에 대해서 좀 거부감을 좀 덜 느꼈으면 좋겠다. 근데 여기 이제 매주 오시는 분들은 그래도 개선을 많이 하려고 하시는 분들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 온라인 수업을 이제 생각하시는 분들 많이 있거든요. 근데 온라인은 저도 들어봤지만 잘 안 듣게 돼요. 근데 여기 현장에 오면 집중해서 들을 수밖에 없어요. 어. 그 한 번 듣는 것도 큰 효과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. 근데 온라인은 그렇지 않죠. 제가 이제 카페에다가 영상 올리잖아요. 어, 이제 조회수가 별로 안 나와요. 근데 서식 같은 거는 조회수가 많거든요. 근데 일반 영상은 잘 안 나와요. 다만 이제 실제 같은 거, 이런 이론들 말고 실제 하는 것들은 좀 조회수가 나와요. 그거는 이제 보고 해야 되니까. 음. 그래서 네, 오프라인에는 이제 몇 번 남지는 않았지만, 네, 꼭 오시면 마지막까지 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음. 투자한 시간만큼 효과는 분명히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. 네.